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널 투 운동은 알면 약 모르면 독이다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디스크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추간판 탈출증, 흔히 우리는 디스크에 걸렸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추간판의 일부가 피막을 찢고 탈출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무혈관 영역인 추간판이 있습니다. 추간판은 가운데에 연골세포군과 젤라틴 형태의 수핵이 차 있습니다. 주변에는 결합조직, 섬유성 연골로 되어 있는 섬유륜이 있습니다. 이 수핵이나 섬유륜의 일부가 탈출한 상태가 추간판 탈출증, 즉 우리가 허리디스크, 목디스크에 걸렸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디스크는 척추뼈와 척추뼈를 연결하는 강한 연결 조직입니다. 의사들이 수술을 할 때 열어보면은 아주 질긴 고무와 같아서 수술용 칼 메스로도 잘 안 잘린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체중을 지탱하는 척추에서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디스크는 섬유, 섬유륜이라고 불리는 질긴 외층부와 그 안에 수핵이라고 불리는 연한 젤리와 같은 중심부로 되어 있습니다. 퇴행성 변화나 외부의 충격, 외상 등으로 디스크 안에 있던 수핵이 섬유륜을 찢고 나와서 흘러나오거나 섬유륜을 밀어내면은 주변의 신경을 압박하고 그 주위에 염증 반응을 해서 신경을 자극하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요추나 경추에서 많이 일어나고 흉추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흉곽에 의한 추체 간의 움직임이 경추나 이 요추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중력에 대해 척추를 수직으로 생활하는 네발 달린 동물이나 조류들이 대부분인 것에 비해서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중력이 척추에 평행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 때문에 추간판에 많은 압박이 가해집니다. 그래서 요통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근육의 긴장이라든가 염좌, 수축이나 위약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고 약화되고 재발되어서 만성화되는 것입니다. 비만이나 복, 복부 근육이 약해져서 복강 내압이 약해지고 요추부를 지지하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고관절이 약화되거나 변형되기도 하고 요부 근육의 약화로 요추 전만증의 증가로 요추 운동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퇴행성 변화로 인한 구조적인 변화인 추간판 탈출증, 퇴행성 관절, 척추골 전방위증 등이 있습니다. 골절, 감염, 골반 장기의 병변으로 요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나 심리적인 이상으로 요통이 발생한다고 판단하는 의학자들도 있습니다. 대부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근육의 이상으로 요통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좋아집니다. 그러나 디스크의 원인은 오랜 시간 이어진 꾸부정한 자세에서 비롯되는 그런 퇴행성 변화도 있고, 또 무리한 웨이트 트레이닝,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죠. 과도한 노동이나 나쁜 자세로 지속적인 행동을 계속할 때, 또 탄력성이 떨어진 수핵이 파열된 섬유륜을 밀고 나와서 신경뿌리나 인대를 자극하고 압박하여서 통증을 유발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고 나르거나 오랜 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또 오랜 시간 운전을 해야 하는 직업, 허리를 힘을 주어서 비트는 운동을, 특히 골프 같은 운동을, 골프도 일주일 한 번 정도 필드에 나가서 라운딩 하는 것은 그나마 조금 덜하지만 골프 연습장에서 같은 자세로 계속해서 스윙을 매일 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미운 사람, 원수진 사람이 있으면 골프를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매일 골프 연습장에서 하루에 공을 한 사백 개, 오백 개씩 스윙하게 만들면은 일, 이 년 안에 무조건 허리 나갑니다. 그래서 비만이나 나쁜 자세, 사고 등으로 디스크가 생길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지나친 음주나 흡연은 모든 질병에 해롭지만 특히 척추 관련 질병에는 더욱더 그 병을 악화시키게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일종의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이십 대 이후에 디스크 퇴행성 변화가 오기 시작하고 허리 디스크와 비슷하게 퇴행성 변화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목뼈는 일곱 개의 이 경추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곱 개 사이에 있으면서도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 연골 조직입니다. 가장 활동이 많은 부위이기도 하고 심한 압박을 받거나 변화가 오기 시작하면은 디스크 내부의 수분 함량이 감소되고 가벼운 충격이나 좋지 않은 자세로 장시간 지속으로 디스크가 뒤로 밀려나고 또 척수나 신경 뿌리를 자극해서 통증을 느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목뼈 관절의 뼈가 자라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서 목 디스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자목, 또 거북목, 역시자목 등 목뼈의 상태가 나빠집니다. 나이가 들면 퇴행성 변화로 목과 척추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서 거북목이 잘 생깁니다. 예전에는 목 디스크 환자들이 중장년층이었지만 요즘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보급과 장시간 사용으로 인해서 무의식적으로 머리가 앞으로 숙여지고 바르지 못한 자세, 또 운전을 할 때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구부정한 자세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젊은 층에서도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흔치는 않지만 빠르게는 초등학생들에게서도 디스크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목을 앞으로 쭉 뻗고 장시간 작업이나 행동을 할 때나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를 오랫동안 사용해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전화를 받을 때 목과 목 사이에 휴대폰을 끼고 통화를 하거나 또 장시간 밑을 보면서 일을 하거나 스마트폰을 장시간 들여다보고 할 때, 또 소파 팔걸이에 머리를 이렇게 되게 누워서 한쪽 팔로 머리를 지탱하고 누워있는 그런 그 잘못된 자세가 오래 지속되면은 경추의 C자형이 일자로 변형돼서 그래서 일자목이 되는 겁니다. 일자목은 외부 충격의 완충 역할을 제대로 못해줘서 경추, 경추 디스크의 충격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디스크의 충, 충격이 가해지면은 목디스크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특이한 경우지만 만성적으로 목뼈가 따라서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이 좁아지고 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에도 목시, 목디스크라고 부릅니다. 허리 디스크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가장 유력한 원인은 변성된 디스크에 과도한 외부의 힘이 가해지면서 디스크가 돌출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허리 디스크에 잘 걸리는지는 많은 연구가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드는 작업, 또 운전을 많이 하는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 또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들이 위험성이 높다는 사실 이외에는 아직까지 뚜렷하게 입증된 사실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디스크의 돌출 빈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어떤 의사들은 허리 디스크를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화 현상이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디스크 내부의 수분 함량이 줄어들고 디스크가 탄력을 잃게 되면서 탄력은 잃은 디스크에 무리한 힘이 가해지면 디스크가 돌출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열 살짜리 어린 나이에서도 디스크가 발생하는 것을 보면은 꼭 노화 현상만으로 발생한다고 다 설명할 수는 또 없습니다. 허리가 아픈 데는 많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통이나 좌골신경통을 바로 생각합니다. 추간판 탈출증이 허리 통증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마비 증상과 같은 추가 증상이 나타나면은 급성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 신속한 조치가 필요한 겁니다. 척추의 변화는 다른 근골격계와는 달리 십 대 후반이나 이십 대 초반부터 나타납니다. 그래서 추간판이 추간판의 가장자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수륜에 균열과 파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특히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옆으로 옮겨 놓으려고 하면은 과다하게 굴곡된 상태에서 압박과 염전력을 받아서 추간판 중앙에 있는 수핵은 더 이상 섬유륜 안에 쌓여 있지 못하고 균열된 사이로 삐집고 나와서 추간판 탈출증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경추는 오 번하고 육 번 사이, 또 육 번하고 칠 번 사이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부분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에 많이 발생하고 육십 세 이상의 경우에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요추는 대부분 추간판 탈출증이 사 번하고 오 번 사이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은 선천성, 발육성 협착, 협착증인 경우는 외견상 정상적인 사람들 중에서도 태어날 때부터 척추관이 좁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 아무 증상 없이 지내다가 보통 사람에게는 아무런 증상을 일으키지 않, 않을 작은 디스크만 튀어나와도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연골 무형성 외소증 환자들을 들 수 있습니다. 후천성, 퇴행성, 퇴행성 협착증인 경우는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나 인대가 비대해지고 불필요한 뼈가 자라나서 척추관을 누르는 것으로 대부분의 척추관 협착, 협착증은 이 범위 안에 다 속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중년 이후에 흔한 질환의 하나로 말 그대로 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인 척추관이 좁아져서 신경을 누르는 병입니다. 목의 척추관이 좁아지면은 경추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하고, 허리의 척추관이 좁아지면은 요추 척추관 협착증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허리의 척추관이 좁아지면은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요추 신경이 눌려서 다리가 저리고 보행의 지장을 초래하게 한다는 점에서 허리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이 그 증상이 비슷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척추관 협착증은 주로 뼈와 같은 딱딱한 조직이 신경을 누르게 되는데, 그 증상이 나타나는 양상을 보면은 허리 디스크는 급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척추관 협착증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에 걸쳐서 서서히 나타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적인 증상으로는 간헐적인 파행이 있습니다. 이것은 허리 디스크의 증상과 구별되는 것으로, 앉아 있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저리고 아파서 앉아 쉬었다가 다시 걸어야 하는 보행장애 증상을 말하는 겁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 디스크와 같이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는 증상으로 허리 디스크와 매우 비슷한 증상입니다. 그러나 허리 디스크와 달리 앉아 있을 때는 통증이 덜했다가 조금만 걸으면 다리가 아파서 쉬었다가 다시 걸어가는 그런 보행장애 같은 그런 특징을 보이는 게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특히 걸을 때 다리와 엉덩이 부위가 심하게 저리고 당기면서 통증이 나타나고 다리를 젤룩거리기도 하고 걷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다리가 내 다리 같지가 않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또 시리다고 그렇게도 표현합니다. 이때 잠시 쪼그리고 앉았다가 걸으면은 통증이 완화되는데 걸을 수 있는 거리가 점점 짧아집니다. 그리고 가벼운 걷기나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많은 지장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증상만으로는 이게 허리 디스크다, 이거는 척추관 협착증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구분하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인지 허리 디스크인지 알아보는 초보적인 자가검사는 누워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제대로 올라가는지를 검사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는 누운 채 다리를 똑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한 사십오 도, 육십 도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 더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엉덩이와 허벅지, 발, 발등까지 심하게 당기는 듯한 그런 통증을 느낍니다. 근데 반면에 척추관 협착증은 다리를 육십 도 이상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허리 디스크만큼 척추관 협착증도 유사한 증세를 보이는 질병이기는 하지만은 다리로 가는 신경을 자극하고 혈관이 막히는 경우인데, 걸으면 다리가 저리고 아픈 증상이 나타나는 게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기본적인 검사를 한 후에 척추관 협착증이 의심될 때는 엑스레이 촬영을 해서 척추의 불안정성 또는 관절염, 척추 변형 등이 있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엑스레이 검사로 신경이 얼마나 눌렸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증상이 심한 환자는 신경이 눌리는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척수강 조영술, 컴퓨터 단층 촬영, 엠알아이 검사, 정밀 검사를 받아봐야 됩니다. 다리가 저리고 아파서 걷는데 지장이 있는 증상, 방사능 검사 또는 정밀 검사에서 척추관이 좁아져 있을 때 의사들은 그럴 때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그렇게 진단을 내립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치료는 보존적인 치료와 수술적인 치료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존적인 치료는 안정을 취하고 약물 치료, 보조기, 경막외 부신피질 호르몬 주사 같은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은 각 환자의 신경 압박의 원인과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은 약물로는 소염제, 진통제, 근이완제 등이 사용되고, 물리치료는 심부열 치료나 초음파 치료, 마사지 같은 치료를 받습니다. 만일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수술이 곤란한 경우는 경막의 부신피질 호르몬 주입이 고려될 수 있는데, 아직도 의학자들 사이에서 이론의 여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의들의 진단과 검토하에서 어떤 걸 할지 그렇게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적 치료는 보통 허리와 다리의 통증으로 자기 스스로 영위하는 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할 때 보존적 치료로 효과가 없거나 하지마비 증상이 생긴 경우는, 그리고 말초신경 증상이 심하고 특히 근력이 약해질 때 심한 신경학적 파행에 따른 보행장애로 생활에 지장이 있을 때는 수술을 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척추관 협착증 수술의 목표는 좁아진 척추관을 넓혀줌으로써 좁아진 척추관 내에서 오랫동안 압박받던 신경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신경감압술이라고 합니다. 신경감압술은 척추관 협착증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환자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경이 넓은 범위에 걸쳐도 심하게 많이 압박되는 환자들은 신경감압술을 할 때 뼈나 관절을 많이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척추가 불안정하게 됩니다. 불안정하게 된 척추를 그냥 두면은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안정된 척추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불안정한 마디에 척추 유합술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은 신경감압술이나 척추 유합술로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척추 유합술은 금속 기기를 이용한 금속 내 고정술과 골이식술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얼마 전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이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전문적이나 시술이나 수술에 관해서는 전문의와 상의하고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기를, 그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의학적인 내용들은 제가 공부를 하고 알고 있는 것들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많은 시청과 구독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운동은 알면 약, 모르면 독이다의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